12년 전에도 전산기 과평한다고 했는데 그때도 무산됐고 지금도 꺼내다가 무산됐고, 하면은 기존의 그 전기자격증 소지자들의 반발이 워낙 심하기 때문에 그거를 막 할 수가 없습니다. 쉽지가 않아요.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. 최고예요. 그거 저 때문에 안 된 게 좀 크죠. 왜냐면 또 철피디가 전기기사 자격증 이 또 뭐 한 2년째 우려먹고 있고, 이 전기기사 자격증으로 이제 컨텐츠 만드는 유튜브 중에는 철피디가 여기 저 브라만 사제급이죠. 유튜브에서도 브라만 사제급의 채널 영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
여러분 이거 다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?
제가 이제 그걸 또 소개를 하고 이제 투표도 했는데 막 몇천 명씩 반대 뭐 투표를 많이 해주셨고, 수도 뭐 한 5만 view, 막 10만 view 이렇게 나왔죠. 뭐 아니 뭐 자신감이 아니라 뭐 그 팩트니까, 사실이니까. 그거는 건축 설비 산업기사는 선임 안 됩니다. 전기안전관리대행은 전기기사랑 운전 필수인가요? 예, 맞습니다. 기사하고 운전 필수입니다. 근데 간혹 그런 분들도 있어요. 연세가 많으신 분들 중에 지하철역 근처만 다니시는 분들, 운전이 안 된다라고 하면 지하철 이렇게 공짜잖아요. 60 이상인가? 하여튼 그러면 이제 교통비 안 들지 뭐. 그러니까 전기안전관리대행은 이제 전기기사 또는 전기산업기사를 가지고 있고 이제 무제한 용량을 선임할 수 있는 정도가 되고, 운전을 좀 해야 되죠. 운전을 해야 되고, 건축설비기사는 이제 아직 안 하고 있어요. 제가 지금 바빠가지고 날씨 좀 풀리면, 날씨 좀 서늘해지고 하면은 이제 공부하기도 좀 그렇고, 운전 못해요. 운전을 못 하시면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이동을 하죠? 운전을 못하면 버스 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운전면허 하나 따시고 경차, 모닝, 뭐 모닝이나 스파크 정도 중고차로 한 400에서 500 정도 주면 사거든요. 만만한 거 그런 거 하나 사시면 됩니다. 그런 거 얼마 안 하니까, 예, 하나 사세요. 뭐 채팅방에서 뭐 좀 싸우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뭐 제가 또 넓은 마음으로 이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설 쪽으로 몰리는 듯 싶어요. 세상이 무정해져서. 그게 이제 약간 철PD 영향도 있나요? 아, 아주 막 씩씩해 보입니다. 아주 늠름한 모습이다. 안전관리 갈까 해요. 탄탄대로님 어서 오십시오. 안전관리 괜찮아요. 아, 안전관리 괜찮고, 우리 딱 많이 모셨네요. 순찰도 하고 오셨고요. 아이 더운데 뭘 또 순찰 갔다 왔어요. 제가 뭐 늘 뭐 말씀드리지만 에어컨 18도로 켜놓고 늘어질 타이밍인데. 반갑습니다. 하양마님 좋아요 버튼 눌러주십시오. 고맙습니다. 오늘 철PD 잘 나갑니다. 네, 동시시청자 수 700명 돌파하고 있습니다. 좋아요 450개. 네, 좋습니다.
아우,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.
건축설비기사 필기 준비하려고 책 사셨고요. 에티카님 축하드립니다. 필기 준비할 때 팁 좀 주세요. 건축설비기사 필기는 쉬워요. 2주만 공부하면은 아무나 뭐 다 합격하니까. 예, 제가 또 저도 성한당 거로 공부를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요. 빨간 색깔 그거 한 권만 보면은 막 충분히 막 무난하게 합격을 하신다. 충분하다. 그리고 57세에 전기기사 취득해서 60 넘어서 전기기사 무제한 안전관리자 경험은 거의 없는 상태로 시설관리 취업 괜찮습니다. 충분합니다.
충분합니다. 70 넘어서도 할 수 있습니다. 70 넘어서도 할 수 있으니까 충분하다. 기문사나 똑같아요. 건축설비기사는 어차피 그 기출에서 나오기 때문에 시설 관리하는 사람들이 하나같이 게으른 사람들이 많더군요. 예, 틀린 말이 아닙니다. 시설 관리를 해서 게을러지는 게 아니라 게으른 사람들이 끌려오는 거죠. 이것도 맞고 저것도 맞는 얘기예요. 뭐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제가 겪어본 바 대체적으로 그렇더라. 70이 아니고 80세까지도 가능합니다. 80세까지도. 과거에 전기안전관리 대행이라고 하는 게 약간 노인들 일자리였어. 노인들 일자리. 근데 요즘은 조금 인식이 약간 바뀌긴 하긴 했는데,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도 워낙 취업도 힘들고 뭐 취업이 잘 안 되니까. 아파트 공사 현장 준공 6월 전에 수전하고 전기안전관리자 6개월 선임하고 1200에 계약했는데 두 달에 한 번 오는데 너무 비싼 듯. 수전하고 전기안전관리자 6개월 선임하고 1200. 그건 뭐 계약하기 나름이니까. 하나 질문요. 단지가 두 개밖에 안 된다. 최근까지 통합으로 의무단지 했다가 며칠 전부터 한 개 단지는 비의무단지, 나머지 한 개 단지는 의무단지로 바뀌었고요. 승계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높아졌고요. 계속 다녀야 할지 이직을 생각해야 할지 고민이. 아, 그거는 이제 인건비를 줄이기 위함이죠. 단지가 두 개가 있는데 이거를 쪼개면 비의무단지에서는 굳이 사람을 많이 쓸 필요가 없어. 인건비를 줄이기 위함이다라고 하는 거는 관리비를 줄이기 위함이에요. 아파트 관리비가 지금 너무 많이 나가고 있기 때문에 며칠 전부터 한 개 단지는 비의무단지, 한 개는 의무단지. 진짜 본인이 계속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제 우리 악마님은 엄마 있으면 이제 뭐 과장님 되실 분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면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하는 게 낫습니다. 아, 우리 또 김차트님 다시 오셨고요. 치맥기술사님 오셨고요. 반갑습니다. 축하드리겠습니다. 근데 가는 곳마다 어딜 가나 문제는 다 있어요. 어떤 문제든 그게 뭐든 간에 아무 문제가 없는 곳은 없어요. 어딜 가나 다 마찬가지예요. 아, 거기는 관리소장이 동대표를 폭행했어요. 저는 제일 처음에 시설기사 할 때 제가 동대표를 폭행했는데 <laughs> 당직 기사가 내가 폭행했잖아. 존나 열받아가지고. 어딜 가나 문제는 있으니까 문제가 없는 곳은 없어요. 문제가 없는 곳은 없다. 그리고 뭐 그 정도 문제는 괜찮다. 그런 말씀 드립니다. 지금 조금 그래도 한 4, 5개월 정도 일하셨잖아요. 거기서 계속 하세요. 가능하면은 거기서 한 1년 정도, 1년 채우시는 게 낫겠다. 지금 그만두기엔 좀 아깝습니다. 우리 악마님은 당직 기사를 하든 뭐 하든 한 1년 정도 채우시는 게 그만두기는 조금 아깝다. 이제 좀 있으면 또 퇴직금도 있고 하니까 그만두겠다라고 하는 말은 13개월 전에는 하면 안 됩니다. 370일을 채우고 난 다음에 그만두겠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. 370일을 채우세요. 시설관리 급여 많은데 하는 일에 비해서 시설관리 급여는 하는 일에 비해서는 급여가 좀 높은 편입니다. 퇴직금도 받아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300 한 13달, 14달째 딱 그만두세요. 14달째. 그게 제일 좋습니다. 퇴직금하고 연차비 15개를 한꺼번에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한 500만원 정도 되거든요. 짭짤합니다. 짭짤하니까 13개월째 딱 그만둔다고 얘기하면 조금 좀 그렇지 않으면 속 보이잖아. 속 보이니까 14개월째 될 때, 아, 제가 좀 집에 누가 몸이 좀 아파서 병간호를 좀 해야 된다. 그래서 좀 어쩔 수 없이 막 집안 사정상 그만두게 됐습니다. 딱 이렇게 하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만두는 거예요. 그러하고 일주일 쉬었다가 집 근처에 빌딩 소장이나 아파트 전기과장으로 가면은 딱 적당하다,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. 370일 이후의 퇴사는 퇴직금과 연차비 15개를 한꺼번에 받기 위함입니다. 365일 전에 그만두면은 퇴직금과 연차비를 받을 수가 없다, 그런 말씀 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13달째 또는 막 13달째면 너무 속보일 수 있으니까 막 14달째에 집에 저 우리 고조 할머니가 좀 아프셔가지고 내가 좀 병간호를 좀 해드려야 된다, 이렇게 구라를 치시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사표 던지고 바로 집에 가면 됩니다. 그래가지고 퇴직금하고 연차비가 안 들어왔다, 바로 노동청 가서 바로 고발하면 됩니다. 아, 위탁사가 바뀌든지 자치단으로 소속이 바뀌면은 퇴직금 산정 리셋되는 거 아니에요? 그거를 위탁사를 바꾸는 이유가 퇴직금 안 주려고 하는 꼼수인 것도 있어요. 왜냐하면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는 거잖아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계약의 갑과 을 관계가 갑이 바뀌는 거잖아요. 계약의 주체가 바뀌는 거잖아요. 그러면은 A라는 위탁사 소속으로 일을 하다가 소속사가 B로 바뀌었어. 그럼 내가 A라는 회사를 퇴사를 한 거예요. 그럼 그거는 퇴직금을 안 주겠다라고 하는 게 뻔히 보이는 거죠. 퇴직금을 안 주겠다라는 거지. 그러니까 그것 정확하게 알아보세요. 고용승계해서 그거를 확실하게 알아보세요. 그게 꼼수를 또 부리는 데가 많기 때문에 그 꼼수를 많이들 씁니다. 사실상. 왜냐면은 위탁사들도 남는 게 없어. 그런 거에서 남겨 먹는 거예요. 그런 거에서 연차비하고 퇴직금하고, 그러니까 경비가 딱 12개월째 잘리는 이유가 그거잖아요. 연차비하고 퇴직금 안 주려고 거기서 이제 이윤을 남기는 거예요. 고용주들은 사용자죠. 위탁사가 그거 해봐야 뭐 위탁 관리 해봐야 돈 얼마 받아요? 20만원, 15만원, 20만원 밖에 못 받잖아요. 그래가지고 뭐 직원들 인건비 다 주겠어요? 남는 게 없다고. 단체 톡방에서 속에서 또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여기 이 QR코드를 이제 휴대폰으로 스캔을 하시게 되면 지식 Playground 공식 채팅방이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참여를 하셔가지고 얼마든지 소통을 할 수 있으니까 계속해서 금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정도는 저 라이브 방송으로 함께하고 계시고요. 저도 이제 월화수목금은 회사 일을 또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유튜브 또 이렇게 자주 뵙고 있는 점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